삼십일 번에서 삼십사 번 해설, 빈칸에 대한 해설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예, 빈칸에서는 한 두 문제 정도가 좀 난이도가 좀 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삼십일 번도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고고학이라고 하는 그런 분야가 좀 어렵고 고고학 연구의 어려움인데 왜 연구가 어려운지, 고고학 우리가 출토되는 유물들이 이렇게 발견되면 그 유물들의 형태를 보고선 그들의 보이지 않는 삶의 생활상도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유형의 것에서 무형의 것을 알아내는 것이기 때문에 고고학 연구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걸 바탕으로 깔고 이 글을 읽어보면 좀 다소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when examining archaeological record of human culture면 인간 문화의 고고학적인 기록을 우리가 조 살펴볼 때 우리는 자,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It is vastly, 엄청나게 뭐뭐하다라는 것이. 자, 이것은 결국 뭐냐면 앞, 이것이라는 건 앞에 말한 내용이 되겠죠. 그러니까 뭐 고고학적 기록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뭐뭐하다. 요거를 이제 우리가 받는 것이 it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체 이 빈칸이 앞에 나오면 굉장히 좀 당황스럽고 답을 찾기가 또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 이럴 때는 일단 아, 고고학적인 기록에 대한 내용이구나. 그러면 그걸 우리가 전제 조건으로 해서 그것이 좋다 나쁘다 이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하면 되겠어요. Many aspects of human culture, 인간 문화의 많은 측면들은 자, 가지고 있다. 무엇을? 고고학자들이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뭐뭐로서 낮은 고고학적인 가시성이라고 고고학자들이 묘사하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자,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이렇게 어려운 단어가 이렇게 쭉 나오면 자, 고고학적인 가시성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아, 근데 가시성이라는 것 자체는 결국 우리가 눈앞에 잘 보이는 게 가시가, 가시성이 좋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 그러니까 고, 여기서 고고학적인 가시성이라는 것은 결국 뭘 의미하냐면, 아, they are, 여기서 바로 고고학적인 그런, 어, 인간의 문화의 어떤 여러 가지 측면들이 이런 얘기죠. 측면들이 identify, 확인하고 구별해내는 거죠. 고고학적으로 굉장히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의미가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떤 문화의 측면을 고고학적으로 알아보는 것이, 확인하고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이것이 바로 고고학적인 가시성이 굉장히 낮다 이렇게 보는 거죠. Archaeologist 하면 고고학자들은 무엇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냐? Tangible 하면 만져서 알 수 있는 유형의 이런 뜻이야. 다시 말해서 물질적인 측면이죠, 문화에.
이거는 결국 유물이나 결국 출토된 뭐 여러 가지 출토된 물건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처리되고 우리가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 나와 있지? 바로 무엇이야? 여기서 보면 도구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어떤 구조라는 건 뭐 건물의 구조나 어떤 형태의 구조를 가리키겠지. 이와 같은 것들은 이것은 결국 tangible한 유형의 것이라는 얘기지. 유형의 것은 결국 이 유형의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잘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reconstructing intangible aspect of culture, 문화의 무형의 측면들을 형성하는 것은 이런 게야. 무형의 형태를 알 수 없는, 다시 말해서 출토된 도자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모양을 보고 또 곡식을 보고선 옛날에 밥을 지어 먹었구나 하는 것 정도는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들의 생활 패턴이나 문화까지 알기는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무형의 문화의 무형적인 측면을 재구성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빈칸도 그것과 관련돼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 자, 그래서 뭘 요구하냐면 우리가 draw more inference 하면 추론이란 개념이죠. 추론을 해야 돼. 뭐 이러한 유형의 것들로부터. 유형의 것이라는 게 바로 뭐야? 여기 앞에 나와 있다시피 도구나 음식이나 구조를 가리키는 거지. 이러한 유형의 것으로부터 추론을 하는 거야. It is relatively, 그것은 상대적으로 쉽다. 예를 들면 고고학자가 to 뭐뭐 하는 것이, 여기서 it는 가주어고 to가 진주어죠. 의미상의 주어니까 고고학자들이 확인하고 추론해내는 것은 굉장히 쉽다. 무엇에 관하여? 기술이나 음식에 관하여. 뭐뭐로부터? 자, 돌 도구라든가 음식의 유물로부터, 음식 유물로부터 옛날에 우리 한참 과거에 조상들이 먹었던 그러한 음식 찌끄러기나 남아있는 유물로부터 이러한 것들을 음식이나 기술, 아, 이러한 기술로 해서 음식을 만들었구나. 이런 도구와 음식을 보고선 기술과 음식에 대해서 추론하고 확인해내는 것은 쉬운 일이라는 얘기야. 자, using the same kind of physical remains to draw inference about social system and what people were thinking about 이렇게 돼 있죠. 자, 근데 똑같은 그런 물리적인 유해들을 사용하는 것이죠. 동명사 주어야. 뭐뭐 하기 위해서, 추론해내기 위해서. 무엇에 관하여? 사회 시스템과 사람들의 사고, 이 두 개가 이제 어려운 것이지.
자, 출토된 유물, 즉 유형, 유형적인 것으로부터, 유형의 것으로부터 그 시대의 사회 시스템과 사람들의 사고, 뭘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추론해 내는, 내는 것, 내기 위해서 이러한 일종의 물리적인 유해들, 이게 바로 뭐야? Physical remains가 뭐야? tangible한 거죠. tangible한 그 유형의 어떤 물건들이 되겠지. 이러한 유형적인 것들, 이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과거의 social system과 그들의 사고방식을 추론해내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 이런 얘기지. Archaeology, 근데 바로 그것을 고고학자들이 하는 일이야. 핵심은 여기 있는 거지. 어렵지만 얘네들이, 고고학자들이 이 사람들이 해내야 되는 거죠. 자, 필연적으로 더 많은 추론들이 존재하게 되죠. 관련된 이런 얘기야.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자, 후에 from에서 to로 도달하는 데 있어서. 자, 물리적인 유물들이죠. recognize, 뭐뭐로 인정되는 as trash, 쓸모없는 것이죠. 쓰레기니까 쓸모없는 것으로 인식되고 있는 그러한 물리적인 유해, 유물로부터 그 다음에 믿음 시스템, 믿음 체계에 관한 해석을 하는 일에 도달하는 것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유형의 것을 보고, 그죠? 유형의 것을 보고 무형의 것을 추론해내는 일이야. 이것은 굉장히 어렵다 이런 얘기 한마디로. 유형의 것은 뭐야? 도기라든가 도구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보고 그들의 문화나 그 다음에 생활상 이런 것들을 추론해내는 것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다. 이게 전반적인 내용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다는 내용이 빈칸에 들어가야 돼. 이건 구식인 사실적인 조직적인 상세한인데 이거는 incomplete, 불완전한 가장 그래도 어려운 것에 가까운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걸 정답을 해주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삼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은 티비 시청을 통해서 그 사람의 주의 분산에 대한 어떤 경우를 그 예를 통해서 어느 경우에 더 주의 분산이 더 많이 이루어지느냐, 이루어지지 않느냐를 다루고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난이도가 좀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자, as 형용사 관사 명사 구조야. as as죠. 자, 티비를 시청하는 것은 티비를 시청하는 것만큼 mundane 하면 하면 굉장히 그, 그 뭐야 보통의 뭐 또는 세속적인 이런 뜻인데 티비를 보는 것만큼 평범한 어떤 행위가 이런 얘기야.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거 의미상의 주어고 to 뭐뭐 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고 뭐뭐 하기 위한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티비 시청만큼 평범한 일이 사람들이 뭐뭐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티비 시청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지.
이러한 생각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 두 박사는, 연구가는 참여자들에게 거짓 피드백을 반응을 해주었죠. 무엇에 관하여? 그들의 시험 성적에 관하여. 아, 너는 성적이 우, 우수하다. 너는 안 좋다. 이렇게 거짓 피드백을 제공해 준 다음에 seated, sit은 완전 타동사야. 서로를 앉힌 거야. 어디 앞에다? 티비 앞에다가 앉혔죠. 뭐뭐 하기 위해서? 티비를 시청하도록 하기 위해서. 뭐뭐로서 이 연구의 다음 단계로서 티비를 시청하도록 한 거야. When the video came, 비디오 틀어졌을 때 on은 부사야. Showing nature scene with musical soundtrack 하면 자, 자연의 경관의 모습을 보여주죠. 사운드 트랙과 더불어서 이렇게 됐을 때 이런 얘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게 부사절이고, 자, 실험가는 자, 소리쳤죠. 자, 이것은 잘못된 거짓 비디오다라고 소리치고 그 다음에 나갔어. 추정컨대 좀 괜찮은 올바른 바로 된 비디오를 가지러 나간 거야. 그리고 이건 실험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진 거니까 일부러 나간 거죠. 뭐뭐 하면서 자, 참여자들을 홀로 남겨두면서 그런 얘기야. 뭐뭐 하면서 비디오가 틀어져 있을 때, 그래서 when의 개념이고, 자, 어떤 상황인지 충분히 이해됐죠? 자, 참여자들은 who had received failure feedback 하면 아까 성적이 안 좋다라는 반응을 받았던 그러한 참여자들은 성적이 여기서 보면은 참여자들에게 잘못된 거짓 피드백을 주었으니까 아, 너는 성적이 안 좋아 이렇게 성적이 안 좋다는 피드백을 받은 참여자는 자, 비디오를 훨씬 더 오랫동안 봤죠. 누구보다. Those thought they had succeeded. 자, 그러면 그들이 성공을 했다. 즉 성적이 좋다라고 생각했던 그러한 참여자들보다, 이거 참여자들이죠. 그리고 연구가들은 뭐라고 결론 내렸냐면 distraction, 주의 분산이죠. 자, 주의 산만, 주의 분산이야. Through television watching, 티비 시청을 통한 이러한 주의 분산이 자, can effectively 효과적으로 relieve 경감시켜주는 거죠. 덜어주는 거야. 불편함을, 무엇과 관련된 불편함이야? 고통스러운 실패와 mismatch, 불일치가 되겠죠. 뭐뭐 사이에. 자아와 자신의 자아와 self guide, 자아를 이끄는 존재가 되겠지. 이 자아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 현재 자신의 모습이 되겠고, self guide만 자아를 이끄는 거니까 이건 더 나아지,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자아의 신의 모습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 나 시험 결과 지금 현재 이렇게 점수가 나왔는데 원래 이렇게 받으면 안 돼. 더 잘 봤어야 되는데 이 둘 사이에 어떤 불일치라든가 고통스러운 실패와 관련된 그러한 불편함을 덜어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결국 주의 분산시키고 하는 것이 티비 보는 것 자체가 시험 못 보는 아이들에게는 더 주의를 분산시키고 티, 시험을 못 봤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도록 해주는데 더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결국 대조적으로 성공적인 근데 참여자들은 바랄 게 없었어. 주의를 분산시킬 어떤 wish, 그러한 little wish, 소망할 이유가 없었다는 얘기죠. 그들의 스스로 관련된 사고, 자신과 관련된 사고로부터 아, 시험을 못 봤으니까 그것이 주의가 분산되어야 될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시험 본 아이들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분산을, 주의를 분산시킬 필요가 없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뭐뭐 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냐 하면은 이것은 결국 이 번이 되겠죠. 고통스러운 자각이 되겠죠. 자신에 대한 어떤 지각 같은 거, 그죠? 스스로를 인식하는 거죠. 주의 분산을 통해서 고통스러운 지각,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벗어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글에서 우리가 전달해 주고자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삼십삼 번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삼 번도 좀 난이도가 좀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서 이 삼십삼 번은 좀 약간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새로운 사상의 어떤 사상과 어떤 사상의 어떤 혁신이나 이런 것들을 발견하려면 기존의 사상의 영향과 결과를 통해서 가능하게 있다, 가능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자체는. 근데 이것을 우리가 읽어가면서 이제 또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It's important to recognize the interdependence between A and B가 되겠죠. 자, 개인적인, 그 다음에 문화적으로 형성된 형용사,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는 구조가 되겠지. 두 개의 형용사가 이렇게. 자, 그러면 문화, 개인적인, 그 다음 문화적으로 형성된 어떤 행동과 문화적 통합의 상태 사이에 상호 의존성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아하, 그러면 개인의 어떤 행동과, 개인의 행동과, 여기 이제 신경 써야 되겠다. 개인의 행동과 문화 통합의 상태. 자, 그러면 개인이 있어. 이것과 문화 통합은 서로 주고받는 관계에 있다. 서로 상호 의존적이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글을 첫 번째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개인의 행동과 문화 통합을 서로 생각해야 돼. 자, 그걸 생각하면서 염두에 두면서 읽어야 되겠습니다. 자, people work within the forms. 사람들은 어떤 틀 안에서 행동을 하고 일을 하죠. 이 틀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에 의해서 제공된 거냐면 문화적인 패턴에 의해서 제공되어진 틀이야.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떤 사회나 문화 틀 안에서 우리는 행동하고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 문화적 형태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내면화시킨 거야. 아무리 이러한 것들이 모순적이라 할지라도. 여기서 these라고 하는 것은 결국 여기 있는 문화적 패턴 의해서 형성된 그러한 형식이 되겠죠. 틀. 이러한 것들이 폼이, 형식이 아무리 모순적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내면화시킨 문화적 형태에 의해서 제공된 그러한 틀 안에서, 형태 안에서 모든 사람은 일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are worked out, 도출되어지는 거죠. 뭐뭐로서 논리적인 어떤 역량이나 결과로서 무엇에 다른 받아들여진 사고에, 여기서 받아들여진 사고 자체가 바로 문화가 되겠죠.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진 아이디어, 생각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 사회를 형성하고 있는 문화가 되겠지. 문화의 논리적인 역량과 결과로서 어떤 아이디어가 도출되어지는 거야. 다시 말해서 아이디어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문화의 역량과 문화의 결과로서 나오는 거지. 자, 따라서 it is that 강조구문이죠. It is that 강조구문이야. that 이하는 다름 아닌 이러한 방식인 것이다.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이러한 방식으로 해도 되고, 문화적 혁신과 발견들은 가능해진다. 이러한 방식이라는 게 결국 뭐야? 기존에 우리가 받아들여진 사고가 되겠죠. 기존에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지는 생각의 결과나 영향으로서 아이디어가 도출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러한 식으로 다시 말해서 기존의 아이디어는 새로운 뭐가 나오는 게 아니라 기존의 사고의 영향과 결과에 의해서 아이디어가 생겨나는 거야. 개인의 아이디어가. 이것은 문화적 혁신과 발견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얘기야. 기존의 문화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지. 자, 새로운 생각들이 발견되어진다. 무엇을 통해서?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서. 그러나 그러한 발견들은 inherent, 내재되어 있는 거야. 어디에? 그 다음에 이건 필수적이죠. 어디에? 이런 얘기지. 자, 개념적인 시스템이죠. 개념적 시스템이라는 것은 이것도 문화를 지칭하는 거죠. 문화. 개념적 시스템. 우리가 개념이라는 것이 사물이나 현상에 대한 일반적 지식을 우리가 개념이라고 보게 되면 우리의 어떤 그 문화, 지식의 범주화나 개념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개념적 시스템이라는 것도 문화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미 받아들여진 생각을 가리키는 거죠. 이것도 이것의 내재적이고 이것의 필수적인 것이다. 그런 얘기야. 그러한 발견들은. 그죠? 다시 말해서 이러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얻어진 발견들이 혁신과 발견이 그러한 그 기존의 문화, 기존에 받아들여진 문화의 결과와 영향으로서 아이디어가 도출된다고 그랬잖아. 그리고 그러한 식으로 우리가 혁신과 발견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러한 식으로 얻어진 발견들은 결국 우리 개념적 시스템에 아주 내재되어 있는 것이고 그것에 있어서 필수적이다 그런 얘기야. 그리고 또 가능하게 되어진다 그런 얘기죠. 오형식에서 수동태가 되면 보어는 원래 위치에 그대로 있는 거야. 이것은 뭐뭐 때문에? 자, 그것의 어, premise만 전제가 되겠어요. 그것이라는 것은 여기서 뭐냐면 그러한 개념적 시스템이 되겠죠. 개념적 시스템의 전제를 수용함으로써, 그것 때문에 수용함으로써 가능하게 된다는 얘기죠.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 그러한 전제, 그 개념적 시스템의 전제를 받아들임으로써 이러한 것들이 가능해, 그러한 발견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이런 어떤 발견과 혁신은 기존의 이러한 개념적 시스템이라든가 기존에 받아들여진 사고라든가 이러한 기존의 사상의 영향을 받게 돼 있다는 얘기야. 그것을 전제 조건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The discovery of a new prime number, 새로운 소수가 되겠죠. 소수의 발견은 실제 하는 결과이다. 그러냐, 무엇에 특별한 수체계에 그동안 이용되어진, 사용되어진 이런 뜻이야. 과거에 그 전에 사용되어진 이런 얘기죠. 이것도 기존 것을 강조하는 거지. 그러한 특별한 숫자의 실제 하는 하나의 결과인 것이고 그냥 뚝딱 하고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야. 기존에 사용되어진 특별한 수체계의 실제적인 결과가 바로 소수의 발견이다 그런 얘기야. 따라서 문화적인 생각은 발전과 진보와 발전을 보여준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뭐뭐 하기 때문에 과거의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내용이 빈칸에 이제 들어가야 되겠지. 기존의 생각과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들어가야 돼. 이러한 cumulative 하면 또 나와 있네. 여기 계속 단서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누적적인 많은 개인들의 누적적인 업적은 이런 얘기야. 누적적인 업적이죠. 자, 무엇을 만들어내냐면 corpus 하면 집적이죠. 쌓아 올린 거야. 누적되어 있는 것도 이것도 축적되어 있는 그러한 집적되어 있는 지식을 만들어내고 그러한 집적되어 있는 지식 안에서 특정한 발견들이 가능해지거나 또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결국 집적된, 누적되어 있는, 축적되어 있는 지식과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누적적인 그러한 것들, 누적된 지식, 그러한 것들이 결국 사회적으로 받아들여진 생각, 개념적인 사고와 다 관련되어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러한 발견은 이제 무르익게 되고 could not have occurred early, 더 일찍 발견, 발생할 수는 없었다 그러니 때가 돼야지 발생한다는 얘기야. 다시 말해서 누적되고 축적돼야지만이 가능해지는 것이지 아무 때나 무르익은 다음에 가능해지는 거야. 아무 때나 발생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일찍 발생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한 동시에 이루어지게 될 것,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야. 개인, 수많은 개인들에 의해서 누적돼 있으니까 한꺼번에 도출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빈칸에는 결국 과거에 누적되어 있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전의 생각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보면 일 번을 정답으로 할 수가 있겠죠. 이 번에 stem from 뭐뭐로부터 기인하다. 추상적, 추론적 능력으로부터 기인한다. 아니고, 자, 나머지 뭐 크게 여러분들 어려움이 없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삼십사 번도 보도록 할게요.
빈칸을 한꺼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번. 삼십사 번은 동물들의 습관화에 대한 내용이죠. 이건 크게 아주 어렵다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죠. 목적어가 to 하는 걸 가능하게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서 동물들이, 동물들이 뭐뭐 하도록 가능하게 하는 것은 이런 얘기야. 바로 거의 보편적인 학습의 기능이다, 역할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서 학습에 대한 얘기야. 자, 그러면 동물들을 뭐뭐 하는 걸 가능하게 하는 것은 보편적인 학습의 기능이다. 학습을 통해서 이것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 대부분의 동물들은 innately, 선천적으로, 자, 원래가 이런 얘기야. 물체를 피한다. 어떤 물체야? 대시 빠져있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들이 이전에 encounter, 조우하다, 만나다니까 이전에 만난 적이 없는 그런 사물을 피하는 경향이 있어. 누구든지 그렇지 뭐. Unfamiliar object, 그래서 익숙치 않은 이러한 물체들은 위험할 수도 있고, 따라서 그들을, 그것들을, 이 물체들을 조심스럽게 다루는 것은 생존 가치를 갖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는 여기 주어 비동사가 생략됐지. 이게 주어가 되겠네. 이 만약에 그것이 지속된다면, 자, if it were 가정법 과거로 해야 되겠지. 하지만 persist, 그러한 조심스러운 행동이 계속 지속된다면 그러한 조심스러운 행동은 결국 방해하게 되겠죠. 먹는 걸 방해하고 다른 필요한 활동들을 방해하겠죠. To the extent that 하면 뭐뭐 할 정도로 이런 뜻이야. 뭐뭐 할 정도로. 자, 이 조심스러, 조심해서 얻어질 이익이 상실될 정도로 이런 얘기죠. 이것이 상실될 정도로 굉장히 먹고 필요한 활동을 방해하게 될 수가 있다. 너무 조심을 하게 되면, 이것이 너무 지속된다면 이런 얘기야. 자, 터, 거기다 예가 나왔죠. 거북이는 어떤 거북이야? withdraw 하면 저 뒤로 물러나다, 위축되다, 철수하다 이런 뜻이죠. 자, 매번 바람이 훅 하고 불 때마다 또 구름이 그림자를 캐스트, 드리울 때마다 자신들의 그 껍질, 거, 거북이의 등 껍질 안으로 몸을 이렇게 집어넣는 그러한 거북이는, 이게 주어지. Would never win race, 경기에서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심지어 느리, 느려 터진 그러한 토끼와의 경기에서도 이길 수가 없다 그런 얘기야. 따라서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거의 모든 동물들은 habituate to 하면 뭐뭇에 익숙해지다 이런 뜻이죠. 안전한 자극에 익숙해, 거기에 길들여지게 되는 거야. 익숙해지게 된다. 이 안전한 자극은 자주 발생하는, 그러니까 안전한 자극이야. 자주 발생하는. 그러니까 어 저거 굉장히 위험할 줄 알았는데 뭐 큰 문제 없네 이런 것들에 굉장히 익숙해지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onfronted by 분사구문이죠. 이상한 물체에 의해서 이거에 맞닥뜨려졌을 때 경험이 없는 동물들은 얼어붙고 또 숨으려고 시도를 하지만 이런 이야. 만약에 불쾌한 어떠한 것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조만간 그것은 이 동물은 이렇게 동물이죠. 이 동물은 계속해서 활동을 해나가게 되겠지. 자, 따라서 이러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어떤 가능성이야? that하고 동격이 되는 거지. possibility하고 that은 동격이야. 친숙하지 않은 그러한 물체가 쓸모가 있을 가능성이 존재하게 되고 따라서 pose threat 하면 위협을 가하다니까 지금 당장의 위협이 되지 않는다면 좀 더 면밀하게 가까이서 살펴보는 일이 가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동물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은 결국 학습의 기능이다. 학습을 통해서 이러한 행동이 가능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괜히 겁먹어 낯선 물건을 보고 겁먹지만 그것이 해를 입히지 않는다는 생각을 갖게 되면 그것이 결국 이 동물들로 하여금 그것을 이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operate 움직이는 거죠. 자, 해롭지 않은 자극의 존재에서 해롭지 않는 자극이 존재할 때 동물들 하여금 움직이도록 가능하게 하는 것은 학습의 기능인 것이야. 보편적인 기능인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사 번으로 하고 나머지 것들은 뭐 여러분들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